마치고 이곳 대회장으로 들어오고 있는 조합원들이 막혀 있는 상태입니다. 뒤에 있는 민주일반 연맹이 대회장으로 들어오는 곳이 막혀 있고 뒤에서는 건설노조와 금속노조 등 많은 대우들이 막혀 있습니다. 힘차게 우리 동지들이 우리 함께 할 수 있도록 힘찬 함성 한번 질러봤으면 좋겠습니다. 아, 동지들 이 정도 갖고는 힘찬 함성이 아닌 것 같습니다. 힘찬 투쟁의 함성 질러보겠습니다. 투쟁! 예, 이곳 대회장은 민주노총이 신고를 한 장소입니다. 안정적인 대회가 진행될 수 있도록 경찰들은 장소를 확보해 주기를 바랍니다. 힘차게 계속해서 마주 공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눈부신 햇살 비춰오니 적막한 산천에 산백도 꿈틀 바다도 꿈틀 해방은 저편에 이 맺힌 분노 한데 모아 깃발로 나가니 산 너머 저쪽 가지랑이 꽃 노래한다 해방이여. 자욱한 연기 속에 끝없는 싸움 속에 까막같이 불 때까지 울려라 해방 깃발 힘차게 투쟁 속에 피어나는 꽃 해방이라 약속하자. 그때 우리가 움켜쥔 해방의 깃발이요. 자욱한 연기 속에 끝없는 싸움 속에 까막같이 불 때까지 울려라 해방 깃발 힘차게 투쟁으로 쟁취한 세상 민족 민주 참 세상에 높이 날려라 힘에 친 해방의 깃발이여. 투쟁 속에 피어나는 꽃 해방이라 약속하마. 근데 우리가 움켜쥔 해방의 깃발이여.